하나가 되자, 하나가 되자. 맑은 웃음으로 우정을 키우는
하나가 되자, 하나가 되자, 미원초에서 아름다운 하나로, 아름다운 하나로.
이 예술꽃 씨앗학교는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열려 있었던 수업이 맞고요. 어, 내 스스로 능동적으로 그 일에 직접 어, 참여해보고 놀아도 보고 울어도 보고 혼나도 보고 칭찬도 받고 했던 그런 것들이 다 쌓여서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는 어, 아무하고도 바꿀 수 없는 인생의 진리로 어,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학부모님들은 국어 점수가 몇 점인지 수학을 몇 개 맞았는지 이런 거에 관심은 있지만 그 예술교육에 대해서는 어, 중요성을 모르고 계시는데, 정말 교육의 비타민처럼 어, 국어, 영어, 수학, 과학도 중요하지만 정말 그 예술교육은 없어서는 안 되는, 그래서 나중에 정말 아동의 정서 발달, 자기 표현 이런 거에 꼭 필요한 교육이 저는 예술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.
코로나가 이제 처음으로 심해졌을 때 저희가 합창이 주제였는데 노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뮤직비디오를 제, 제작을 했어요. 동물들 복장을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우리는 야생의 친구들이라면서 아이들과 이렇게 좀 막 웃음, 웃으면서 뮤직비디오를 제작을 했던 그런 점이 제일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
예술꽃 씨앗학교 하면서 저희가 오 학년 때 연극을 했었거든요. 근데 연극을 했을 때 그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무대 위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놀이하는 것 같아서 좀 재밌었어요.
재미있었던 부분이 있는데 제가 연극을 하면서 선생님이 많이 놀아주셨어요. 그래서 참 좋았었어요.
예술꽃 씨앗학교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웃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누가 억지로 강요하는 웃음이 아니라 아이들이 스스로 즐거워서 웃는 웃음이기 때문에 예술꽃 씨앗학교로 웃는 아이들, 어, 생각만 해도 저도 기분이 좋아집니다.
많이 달라졌죠. 그 예술꽃 씨앗학교 활동을 하다 보면은 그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활동이 많잖아요. 같이 부르는 합창이던가 아니면 같이 연기를 하는 연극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친구들과 더욱 친해지고 더 신나게 놀 수 있는 <laughs> 그런, 그런 에너지, 에너지를 얻은 것 같아요.
여러 사람 앞에서 그 춤추고 노래하는 게 전에는 좀 부끄러웠는데 지금은 부끄럽지 않고 당당한 것 같아요. 평소 같았었는데 변화가 덜 일어났다.
네, 사 년이 정말 눈 깜짝할 <laughs> 사이에 지난 것 같은데요. 오가면서 거닐 때 아이들이 노래하는 소리가 들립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굉장히 자신감이 생겼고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이렇게 노래 부르기를 즐겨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어, 그동안 사 년이 잘 흘러갔고 어, 그 시간들이 다 쌓여져서 아이들에게 나타나고 있구나 하는 거를 어, 느낄 때가 있고요.
이제 사 년간 시행하면서 이제 아이들의 변화를 보면 제가 느끼는 생각은 그 아이들의 정서 또 자기 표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어, 반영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것은 아마도 그 예술꽃 그 씨앗학교의 성과가 아닐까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.
기회라고 생각해요. 여기는 시골이다 보니까 사교육이 사실 제한적이거든요. 예술꽃 씨앗학교를 통해서 아이들이 뭐 춤이고 노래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사실 배우잖아요. 그래서 전 되게 좋았어요. 아이들도 되게 좋아했지만 뿌듯하고 좋더라고요.
저는 예술꽃 씨앗학교가 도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 예술꽃 씨앗학교로 인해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하는 용기를 얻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예술꽃 씨앗학교는 어, 한마디로 노래다. 노래라고 하는 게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고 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어, 또 그것을 통해서 소통의 계기가 되잖아요. 어, 예술꽃 씨앗학교가 바로 그런 통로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예술꽃 씨앗학교는 화합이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박수도 두 손이 맞아야지 소리가 나잖아요. 모든 예술 활동도 마찬가지로 연극도 단 한 사람만 연기하면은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 이게 다 함께 연기를 하면 더 재밌고 이제 놀이 같은 연극, 신나는 연극을 즐길 수 있는 거죠. 합창도 마찬가지고.
패스 좀 할게요. 좀 그래서.
어, 나연이, 태은이를 포함한 우리 친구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무대에서 준비한 만큼 잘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아쉽지만 그 끼를 이번 기회에 다 분출했으면 좋겠어요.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